여러분, 1차는 이렇게 됐어요. 아까보다 조금 더 쫀득쫀득해졌죠? 근데 좀 안 좋은 게 있다면 구슬이 너무 잘 빠져서예요. 오! 얘네들은 통에 담아놔야 돼. 우와, 안 돼! 으아, 다 떨어졌어. 어디 갔지? 어쨌든 간에 구슬이 난리 났어요. 자, 그래서 일단 1차 하는 걸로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걸 무용공을 보고 싶으시다면 다른 영상에 무용공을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출처 남기시고 그냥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써주세요. 알겠죠? 그럼 안녕.